나한테 맡겨.
소용없다.
맛 좀 봐라!
dudupopto이. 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무슨 소리지? 어떻게 된 거지?
잘했어.
봐주지 않겠어! 변신! 받아라!
소용없다.
망가뜨려 주겠어. 감히.
통이 아니군. 내 차례군. 한 번 더!
나한테 맡겨.
소용없다. 너무 강해.
이제 항복하시지.
지원이 필요하다.
선물이야.
저게 뭐지?
기분 좋아. 간다! 각오해라!
저 녀석을 잡아라!
간지럽군. 맛 좀 봐라! 발사! 변신! 멍청하군.
날 이길 순 없다. 이제 항복하시지.
아직 끝나지 않았다. 다 부셔라!
가만두지 않겠어. 변신! 내 공격을 막아보시지. 으아! 으아!
나만 믿어.
덤벼라!
정말 고마워.
함께 공격하자.
발차기 공격!
망가뜨려주겠어. 받아라!
우리가 막아야 해.
어림없다. 이제 끝이다.
말도 안 돼!
웃기는군. 좋았어.